한미연합공중훈련 Vigilant Storm 이십삼에 참가를 하는 미 해병대 스텔스 전투기 F 삼십오 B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관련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군산에 도착을 한 F 삼십오 B는 일본 이와쿠니에 주둔을 하는 미 해병대 제이백사십삼 전투비행대 소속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까지 미 제팔 전투비행단과 한국 제삼십팔 전투비행전대와 함께 훈련을 진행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에 따르면 Vigilant Storm 이십삼은 미 태평양 공군 사령부와 대한민국 공군이 전시 상황을 대비한 준비 태세와 생존성 강화를 위해 전시 역할 및 임무를 수행하는 목적으로 공동으로 실시하는 훈련입니다. 이번 훈련에는 대한민국 공군의 F 삼십오 A, F 십오 K, 케이에프 십육, F 십육, 케이씨 삼삼공 등 백사십여 대의 항공전력이 참여를 합니다. 미국에서는 F 삼십오 B, 이에이 열여덟 전자전기, 유 투 고고도 정찰기, 케이씨 일삼오 등 일백여 대가 참가를 합니다. 총 이백사십여 대의 대규모 전력이 참여를 하여 실전과 동일한 공중전투 훈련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호주 공군도 케이씨 삼십 에이 공중급유기 한 대를 파견하여 사상 처음으로 한미연합훈련에 합류를 합니다. 훈련 기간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천육백여 sortie, 그러니까 출격 횟수를 의미를 합니다. 어, one sortie는 원, 어, 하나의 항공기가 한 번 이륙하고 착륙한 것을 one sortie라고 합니다. 를 계획 중이고 있고, 어, 이는 항공기당 평균 육 점 육 회를 출격을 하는 것이고, 훈련 기간이 오 일이므로 매일 일 회 이상 출격을 한다는 것이 됩니다. 아, 특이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 국방부가 공개한 F 삼십오 B 사진을 보면 주익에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사이드와인더를 장착을 할 수 있는 pylon이 부착이 되어 있고, 동체 하부에 이십오 밀리미터 지에이유 이십이 gun pod를 장착을 하고 있는 것이 식별이 됩니다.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전투기이지만 두 가지 모드로 무장을 운용을 합니다. 첫째는 잘 알려진 것처럼 스텔스 모드로 무장을 기체 내부에 수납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표준 무장은 이십오 밀리미터 지에이유 이십이 에이 기관포 일 문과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두 발, 그리고 지비유 삼십일 제이담 두 발입니다. 약간 좀 무장이 빈약합니다. 두 번째는 공대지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Beast Mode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주익 하부에 총 여섯 개의 무장 pylon을 추가로 설치를 합니다. 외부 장착 무장을 통제하기 위해 조종사의 임무 컴퓨터에 pylon을 연결을 해야 되는 준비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서 사전에 준비를 해야 합니다. 특히 기체 내부에 이십오 밀리미터 지에이유 이십이 에이 기관포를 탑재하고 있는 공군형 A형과는 달리 해병대가 운용을 하는 B형과 해군이 운용을 하는 C형은 기체 내부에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가 없습니다. 필요시에 동체 중앙에 덴마크의 그 테르마사의 다목적 임무 포드 엠엠피를 추가로 장착을 해서 운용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 군산에 도착한 에프 삼십오 비의 동체 중앙에 이 엠엠피가 식별이 됩니다. 대지 공격 임무를 위해 준비를 하고 왔다는 뜻이 됩니다. 에프 삼십오 비에 장착이 되는 엠엠피의 외부 형상은 동일하지만 그 내부에 들어가 있는 장비는, 어, 에스에이알 레이더나 전자전 jammer, 레이저 무기, 장거리 정찰용 카메라 등을 수납한 모드도 있으므로 반드시 이십오 밀리미터 지에이유 이십이 에이 건포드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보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군산에 도착한 에프 삼십오 비가 스텔스 무장이 아니라 Beast Mode의 무장을, 아, 이와쿠니부터 준비를 하고 출발을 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공격적이고 공세적인 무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번 훈련에서 한국 공군 에프 삼십오 에이는 제공권 장악, 미 해병대 에프 삼십오 비는 지상 공격 및 근접 지원을 수행하는 것으로 명확하게 임무가 사전에 분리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오산 제오십일 전투비행단의 임무 수행에는 에이 텐 근접지원기가, 군산 제팔 전투비행단의 임무 수행에는 미 해병대 에프 삼십오가 근접지원을 맡는 구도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에프 삼십오 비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지상의 간이 활주로나 고속도로는 물론 항공모함이나 강습 상륙함 등에서도 뜨고 내릴 수가 있어서 유사시 다양한 환경에서 출격이 가능한 기체입니다. 이번 훈련에서 에프 삼십오는 전방 재급유 및 재무장 훈련으로 간이 활주로나 비상 활주로에서 이착륙 훈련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그 비행갑판의 내열성 문제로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지만 독도함이나 마라도함에서 착함을 하거나 이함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할 수 있을 가능성도 있을 듯 합니다. 미 국방부가 스텔스 모드가 아닌 Beast Mode의 에프 삼십오 비를 공개한 것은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